9월 7일에 제가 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 모임 충청연합에서 주최하는 추계 공개 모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행사를 준비하면서 요즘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는 상황에 있어서 모임이 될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사전 준비를 마치고 행사 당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멤버분들이 많이 참여하지 못할 것 같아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임에 가기 전에 잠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모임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무사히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되어 멤버 선생님들을 만나 모임에 쓸 물건을 찾아 차로 모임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그 모임 장소에서도 행사를 도와줄 멤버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이미도 도움을 주기 위해 일찍 와주신 멤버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데스크에서 접수를 받아주셨고 또 함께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행사 시간이 다가오고자 한 분, 두 분 오시더니 저녁 늦게까지 200분 넘게 참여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모임보다 이번 모임이 더욱 풍성한 모임이 되었고 참여한 멤버들의 만족도 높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섬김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